이 시간을 들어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사과 말씀드립니다. 제가 좀 욕심이 많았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사회주의자들은 영생의 복락이라는 그 약속이 있는 믿음이 없는데도 자기들의 목숨을 바쳐서 감옥도 가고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이뤄내기 위해서 온갖 고통을 다하는데, 우리 믿음의 자녀들, 영생 복락을 받은 그러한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께 어떻게 뜨거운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면 대한민국과 교회가 이렇게 무너질까 하는 그 절박한 마음 때문에 제가 욕심을 좀 많이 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래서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전해서 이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을까 하는 그것 때문에 이 광고 시간이 조금씩 길어져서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해드렸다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을 전달하고 싶은데 제 지식이 부족해서 설득력이 부족해서 여러분들에게 감동과 감흥을 못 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오늘 짧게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었다. 그 중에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 믿음이 안 생겨서 우리 자녀들과 교회와 대한민국을 지켜내지 못한다면 그 또한 저의 죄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 땅에 절대 주권, 통치권이 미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지켜야 할 그러한 특별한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정치 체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자연스럽게 자본주의 또 시장경제를 만들어 갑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성경과 기독교 문화에서 만들어진 체제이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피와 목숨을 버려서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해서 세운 그러한 자유민주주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온 세상보다 또 귀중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다수의 그 귀한 존재들이 어떻게 아름답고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서로 아이디어를 내고 공동의 선을 만들어 가게 하시기를 원하시면서 주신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세운 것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1639년 1월 14일 미국 코네티컷 헌법에 우리가 이렇게 같이 모여 하나님의 공적 국가로 뭉치는 것은 우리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자유와 순수성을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39년 우린 이씨조선 인조시대 때일 겁니다. 아마 제가 기억하기는 1372년 이성계가 이씨조선을 세우고 1592년인가 임진왜란이 있을 때가 아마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에 미국에서는 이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자유의 순수성을 보존시키기 위해서 나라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1776년 7월 4일 제정한 미국 독립선언에서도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었고 또 그들에게 창조주에 의해서 침해될 수 없는 권리가 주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천부인권의 자유가 1776년, 그때도 역시 이씨조선 거의 중기쯤입니다. 이렇듯 자유민주제도는 하나님 말씀과 뜻을 받드는 믿는 자들의 나라인 영국과 미국에서 태어나 발전시킨 것을 이승만을 통해 우리 대한민국에 전래시킨 정치제도입니다. 크리스찬들은 우리들과 교회가 자유민주주의 제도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것은 특별한 은총을 받은 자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성경의 진리와 가치를 무너뜨리면서 기독교를 허물고 교회가 무너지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믿고 우리들과 교회를 공격하는 문화 막시즘 공격, 동성애와 페미니즘 운동에 맞서 승리해야 하고 가짜 뉴스로 우리들의 판단력을 마비시키는 주사파 선동 방송과 맞서 싸워 올바른 주권 행사인 선거를 왜곡시키는 것을 막아야 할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찬들은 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성경적 기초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아들로 21세기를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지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이런 감사를 느끼는 분 박수 쳐주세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교회와 나라를 지키는 것임을 알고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오늘 광고 말씀드립니다. 뭐 지난번과 거의 똑같고요. 그래, 지금 성경 읽기 릴레이 그 갈라디아서 1장부터 3장까지 지금 꽤 많이 지금 돌파했는데 다음 주에는 3장부터 4장부터 6장까지 읽고 넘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도 광고 드렸듯이 이승만 기념 건립운동 그 모금 좀 계속 모아주시면 이제 우리가 이달 되면은 또 꽤 많은 돈이 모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함께 모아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이재명 구속 더불어민주당 해산, 민노총 해산, 전교조 해체를 위한 애국가 퍼레이드가 10월 21일 오후 1시 시청에서 개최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월간 독립저신 창간 포럼 10월 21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바른청년연합에서 개최됩니다. 제15대 국회의원 이동복 북한 민주화 포럼 대표 등이 패널로 참석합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의 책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이 수영로교회 두란노 서점에 입점됐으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가지고 좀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홀리파워 바른청년연합 유튜브 많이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